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지구촌 제주 상공인들이 제주의 미래 비전과 성장 동력을 함께 공유하기 위한 이천십칠 글로벌 제주 상공인 리더십 포럼이 지난 십팔 일 개막했습니다. 제주상공회의소는 지난 십팔 일 제주 롯데시티 호텔에서 국내외 상공인과 지역 상공인, 해외 바이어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흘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포럼은 제상, 당신은 제주의 힘입니다라는 슬로건과 더 큰 제주를 향한 준비를 주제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 이어 경제원로인 박승 전 한은 총재가 기조강연에 나서 국내외 상공인 및 제주도민에게 제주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에는 중국과 태국, 말레이시아 등에서 해외 바이어와 도내 수출 기업이 참여하는 수출 상담회가 열립니다. 한일 양국의 원전 해체 산업 분야 전문가들이 지난 십팔 일 울산에 모여 관련 기술의 정책과 동향 등 국제협력 방안을 찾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울산시는 이날 울산 테크노파크에서 원전 해체 관련 산학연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일 원전 제염 해체 협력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일본 원자력 손해배상 폐로 등 지원기구의 미야모토 타쿠토 심의역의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 폐로를 위한 기술전략 플랜과 유니스트 김일영 교수의 한국의 원전 해체 핵심 기술 개발 추진 현황 및 국제협력 방안 주제 발표에 이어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교수는 방사성 폐기물 처리 처분과 환경복원, 단위기술 서른여덟 개 등 아흔네 개 기술의 현황, 열일곱 개의 미확보 실용화 기술 개발 상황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일, 한프랑스, 한미 해체 기술 개발 국제협력 방안 등도 제시됐습니다. 대구광역시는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을 사물 인터넷 등을 활용한 스마트 공원으로 새로 단장해 지난 십팔 일 공개했습니다. 공원에는 위험 요소를 스스로 감지하는 인공지능 씨씨티비와 대화형 비상벨, 자동 밝기 조절 기능을 갖춘 스마트 가로등을 설치했습니다. 또 역사교육 콘텐츠를 증강현실로 접할 수 있고 미세먼지 센서를 비롯해 휴대폰 충전이 가능한 태양광 벤치 등도 볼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사물인터넷 테스트베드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의 하나로 지난 오 개월 동안 팔억여 원을 들여 스마트공원 조성에 공을 들였습니다.
충청북도와 고용노동부가 충북형 청년내일 채움공제 사업 연계 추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두 기관은 지난 십팔 일 업무 협약을 맺고 앞으로 청년의 정규직 채용 및 미래자산 형성을 위해 힘쓰게 됩니다. 이에 따라 만 서른네 세 이하 청년이 중견, 중소기업에 채용돼 정규직으로 이 년 이상 근무할 경우 고용노동부에서 천육백만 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더불어 도는 청년내일 채움공제에 가입한 기업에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한편 도는 고용노동부와 협업해 올해 청년 근로자 삼백 명을 우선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는 지난 십팔 일 오후 시청에서 상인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지원정책 개선을 위한 원탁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이재명 시장이 좌장을 맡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김영기 정책연구실장이 정부 지원 정책의 방향을, 한국지역연구협동조합 김봉원 이사장이 둥지로 내몰림 정책과 사회적 경제를 주제로 발제했습니다. 또 도봉구 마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지혜연 센터장이 마을과 시장 상생 사례와 실행 전략 등을 발표했습니다. 시는 이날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을 수렴해 전국 주요 전통시장과 상점가를 벤치마킹하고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 강소상인 육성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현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 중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 산업인 드론은 건설과 소방 등에 활용되고 있고 점점 확장되고 있는데요. 전라북도도 신성장 산업을 선점키 위해 드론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전라북도가 드론 산업 중심지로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도는 십팔 일 전북도청에서 한국형 공간정보 제작용 드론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신정부가 칠 대 신성장 사업으로 드론 산업을 채택함으로써 전북도가 지적, 교통, 건설, 수자원 등 여러 분야에 드론을 활용해 사 차 산업시대에 신성장 산업을 선점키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에서는 이 여러 분야에 쓰이는 이 드론을 통합형 시스템을 구축해서 각 부서 및 그 유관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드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겠습니다.
이번 발표회는 드론 관련 기술 개발 현황과 연구 사례, 활용 사례 등 다양한 발표와 논의가 펼쳐졌으며 드론 제작업체와 수요자 간의 비즈니스 미팅이 이뤄졌습니다.
우리 도에서도 새만금을 드론 산업의 중심지로 만드는 동시에 개인용 자율항공기 실증 검증 단지 등을 구축해서 공간정보의 메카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는 이번 발표회를 통해 산, 학, 관, 연이 정보 교류의 장을 마련함으로써 전북도가 드론 산업 중심지로서의 초석을 마련했다는 분석입니다. K-LAN 박성훈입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는 한빛 원전을 시작으로 가동 중인 모든 원전에 대해 구조물 안전성 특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대상은 격납 건물, 보조 건물 등의 모든 안전 관련 구조물이며 원안위는 현장 점검을 통해 구조물의 공극 및 열화, 손상 의심 부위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특히 결함 의심 부위를 발견하면 정밀 점검과 함께 원인 분석을 이행하고 필요한 경우 구조물 건전성 평가를 수행해 안전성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경찰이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 집중 단속 및 예방을 위한 홍보 활동에 나섭니다. 이천십육 년 추석 명절 전후 이 주 동안 인터넷 거래 사기 피해는 총 이백십이 건이 접수됐습니다. 이는 이천십육 년 전체 평균 대비 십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추석 연휴 범죄가 늘어나는 양상이었습니다. 경찰청은 이와 같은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거래 전 반드시 사이버캅이나 서울시 전자상거래센터 등을 통해 사기에 이용된 전화번호, 계좌번호인지 여부를 확인하고 안전결제를 이용하면 피해 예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